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늘은 무게냐 자극이냐, 그러니까 중량이냐 자극 위주냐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무게를 들어야 되는 레벨인지 자극을 느껴야 되는 레벨인지에 대해서 기준을 한번 세워드려 볼게요. 무게를 드는 게 수월하면 자극으로 넘어가고요. 자극을 느끼는 게 수월하면 무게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100kg 정도 한 개를 들 수 있는, 이걸 한 개를 드는 걸 1RM이라고 얘기를 하죠. 100kg를 벤치프레스 한 개를 듭니다. 그러면 한 70kg, 60kg 정도는 한 10개 정도 할 것 같아요. 쉽게 수월하게. 40kg 정도면 한 20개 정도 할 것 같고, 그런 분이 한 70kg, 80kg 정도를 들고 한 6개, 8개 뭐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세요. 그래놓고 루틴대로 돌리고 있고 잘하고 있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분은 자극으로 넘어가야 될 영역인 겁니다. 40kg 정도를 들고 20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를 들고 내가 어떻게든 벤치를 하는데 이렇게 전거근을 밀면서 여기서 시작할 때 바로 안쪽이 먼저 탁, 탁 들어오게 만들 수 있는지, 엄지검지를 꽉 쥐고 위팔뼈를 내회전시켜서 이렇게 해서 잡아 째는 영역으로 나갈 수 있는지, 이두와 가슴이 맞붙지 않게 어떻게든 가슴이 먼저 쪼여서 들어오게 만드는지, 삼두가 참여가 최대한 덜 되게 만들어내면서 가슴에만 영향을 받아서 잡아 째는 가슴 훈련을 하고 있는 중인지, 그걸 따로 빼내서 훈련하는지, 그걸 느끼셔야 될 때라고요. 보통은 무게를 그렇게 드는 분들을 보면 이럽니다. 이 영상을 보면 아마 이러실 거예요. 아, 몰라 몰라 몰라. 나 자극 이거 안 느껴지는데 그게 뭐야. 그냥 밀어내면 확 들어오는 거지. 이두하고 가슴하고 엄청 붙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짜 하면 이게 운동 되는 거지. 내 무게 한 100kg 넘게 드는데 이게 뭐 못하는 거야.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쇼츠 보면 전부 다 그렇게 운동하고 있구만 선수들. 합리화를 합니다. 그건 그 선수들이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그걸 하면 어떻게 해요? 그게 매너리즘에 빠져서 내가 새로운 영역을 찾아내는 과정, 자극을 느끼려는 과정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거, 뭐 5년이면 5년, 10년이면 10년 쌓아놓은 걸 가지고 새로운 영역을 뚫을 생각을 하질 않고 무게에만 집착해서 이게 웨이트 트레이닝이다, 헬스다 라고 생각하면서 흘러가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면 라인의 변화가 없다고요. 생겨먹은 근육 그대로 커질 거라고요. 생겨먹은 근육을 마치 지점토 찰흙 빚듯이 여기를 좀 채우고 여기를 좀 채우고 이렇게 되질 않을 거라고요. 볼륨이 없을 겁니다. 그렇게 아무리 더 열심히 10년, 20년, 30년을 더 한들 볼륨이 생기질 않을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내 자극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사이드로 칠게요. 자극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나 잘하고 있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 일침을 한번 가해 볼게요. 자극이 느끼는 게 쉽잖아요. 근데 이걸 무게를 드는 게 더 어려워요. 그러면 무게를 드셔야 돼요. 자극은 무게를 최대 무게 드는 것만큼 어려워야 내가 자극을 느끼고 있는 중인 겁니다. 제가 비율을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전거근을 밀어낼 줄 아는지 못하는지를 가지고 비유를 잘 합니다. 그걸 다시 한번 표현해 볼게요.
누인 상태에서 요 밑에 전거근을 보면 여기서 딱 전거근을 밀어놓고 이렇게 들어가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등 뒤를 보면 이렇게 되지는 게 아니라 전거근을 밀어놓고 쭉 옆구리만 늘리고 들어오고 옆구리만 늘리고 들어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옆구리가 늘어나는 형태로도 훈련할 수 있고 대원근 라인, 광배근 라인을 늘리는 형태로도 훈련할 수 있습니다. 라인업은 이렇게 되는데 광배를 확장시키는 거 이건 되는데 벽에 기대도 됩니다. 근데 바닥에 힘을 탁 준 상태에서 힘 딱 줘보세요 라고 하면 씨 이거 뭐야? 뭐야? 아, 왜 이리 안 돼? 아씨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훈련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게 자극을 느끼는 겁니다. 수월하게 되는 거는 자극을 느끼고 있는 중이 아닌 거예요. 아주 자연스럽게 그 느낌을 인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측면 플랭크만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벤치프레스에도 나온다니까요. 플라이에도 나옵니다. 플라이에도 전거근을 밀어내면서 으아 이미 다 수축됐어요. 팔이 다 오지도 않았는데 이것만으로 다 수축됐어요. 가슴이 완전 조여서 더 오면 얘가 막혀서 안 들어와져요. 팔이 더 이상. 그 정도로 자극을 느낄 수 있는 영역이 있다니까요. 무게만 으아 밀어내면 으아 하면 딥스 같은 경우도 이앗 이앗 올라갔으니까 아, 나 성공했어 라고 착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길밖에 모르니까 중량을 든다니까요.
중량 딥스라고 하면서 20kg, 40kg, 60kg 여기 허리벨트 착용하고 허리벨트 하나 더 차서 원판 꽂아놓고 그렇게 훈련한다니까요. 길이 얼마든지 많은 영역이 있습니다. 제가 한 27년 운동했는데 운동량만 가지고 논할 때는 저를 따라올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좀 특이한 사람이라서 정말 별종이라서 그럽니다. 한 30 즈음부터 하루에 운동 5번 합니다. 365일 동안 뭐 한 10번 쉬나? 지금 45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운동 꽤나 한다고 생각해서 주 6일, 하루도 안 거르고 운동해 주 7일 운동하시잖아요. 좋아요. 그렇게 10년 하셨다고 칠게요. 저 한 27년 운동을 했고 하루에 5번 한다니까요. 다른 사람 운동한 거 한 100년 한 거겠네요, 지금 제가. 중량을 최대치로 들고 그렇게 흘러가진 않습니다. 중량을 많이 들 때도 있고요. 그렇지만 중량에 큰 미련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새로운 감각을 찾아내는 영역이 길이 아주 많아요, 생각보다. 그런 제가 완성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완성이라는 건 없습니다. 근데 뭔 무게를 들어요? 그리고 자극이 수월하게 들어가지는 뭐 side lateral raise라고 치면 자극이 수월하게 들어가지면 그때 그거 중량을 드는 거죠. 그가 그대로. 이게 핑크 덤벨 2kg 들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이 있으면 이걸로 중량 요거 그대로 8kg, 10kg 드세요. 이런 각으로. 이렇게 드는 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말고 중량은 열에 한 번만. 새로운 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들은 생각보다 너무 상대적이고 각양각색 레벨들이 다 천차만별이라서요. 이 영상을 보시고 자극을 좀 받고 아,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자극으로 흘러가셔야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높은 레벨인 거죠. 반대로 아, 나 잘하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전체적으로 좀 낮은 레벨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자극을 좀 쫓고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헬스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일반적인 매뉴얼, 스쿼트라면 뭐 프리 웨이트 무게 드는 스쿼트 한 5세트 하고 레그 프레스 하고 레그 익스텐션 하고 레그 컬 하고 카프 레이즈 하고 그래도 힘 남으면 워킹 런지 하고 그러고 끝내는 루틴을 매 일주일에 2번 하체를 그렇게 하시는 루틴을 좀 한 3년, 5년 이렇게 흘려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느끼시는 자극이 수월하게 흘러갔을 확률이 높으니까요. 수월하게 느껴지는 자극이 아닙니다. 새로운 자극을 느끼는 거는요. 그리고 거기서 스크래치를 내는 형태로 꾸준하게 끌고 흘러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 너무 많은 무게를 들지 않고 계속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한 12kg 이렇게 바운스 쳐서 들어가는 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보통 한 5kg 정도밖에 안 된다고 치고, 여기서 요 정도 이렇게 하시는 것도 한 5kg 정도 수준이 고작이다, 이게 내 전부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한 6kg, 5kg, 6kg 정도 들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스크래치를 내는 겁니다. 때로는 뽕을 내는 형태로도 나가보고, 때로는 팔을 펴서 삼각근 조면에 잡아째는 형태로도 나가보고, 봉인 해제를 시켜서 상승모근을, 이건 아니죠. 이런 식으로 나가는 형태로도 해보고 여러 가지 훈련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새로운 자극을 찾으셔서 더 많은 근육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